네, 안녕하세요. 달마쭈입니다. 제가 오늘은 제가 첫 번째 영상 올릴 때 처음에는 지티에이 산안드레스 파이브, 지티에이 산안드레스 지티에이 파이브 패치를 했었죠. 그래서 이번에는 그거의 리뷰를 해볼 겁니다. 아, 그리고 또 지티에이 포에 맞는 모션, 그 모션들을 패치해볼 겁니다. 일단은 제가 그 버그가 있었죠. 완전 제가 처음에 그 지티에이 산안드레스 지티에이 파이브 패치 그 영상을 올렸을 때 플레이를 하면 하얀 수염이나 노란 수염이 생겨요. 그거를 없애볼 겁니다. 일단은 클로에 들어가면 이거 있죠. 이거 이거 이거를 들어가면 이렇게 옷 바꾸기가 있는데 맨 밑에 거 이게 벗는 거거든요. 이거를 선택하셔서 이 시계 있죠. 워치를 이거를 선택해줍니다. 그러면 갑자기 수염이 없어지죠? 네, 좀 더 젊어 보이죠? 이거를 없앴고요. 이제 리뷰 해볼 건데 클레오 소개는 다 아실 겁니다. 클레오는 일단은 톱! 톱은 이거 지티에이 파이브에 나오는 강아지죠. 이거 있죠? 이 버튼, 이 버튼을 누르면 촉이 따라옵니다. 이 버튼을 버티면 촉이 따라오고, 이 빠이빠이 하는 버튼을 누르면 촉이 가만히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여기 있는 이 버튼을 누르시면 촉이 사라집니다. 지티에이 V car com 이 두 번째 클레오는 차 패치를 해야지 알려드릴 수 있어요. 일단 아무 차나 타고 아무 차나 타는 다음에 카메라를 이렇게 못 움직여요. 지티에이 car com을 해버리면 카메라를 이렇게 못 움직여요. 카메라를 이렇게 알아서 못 움직여요. 그리고 어우 원래 그리고 이건 아까 설명드렸죠? 차 패치고 치트입니다. 이거는 Fast Phone Driving, 이거는 일 인칭 운전. 아무 차나 한번 타봐서 일 인칭 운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이렇게 일 인칭 운전, 여기서 이걸 선택하시면 일 인칭 운전이 됩니다.
네, 근데 일 인칭 운전은 뭔가 앞이 잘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별로 비춥니다. 그리고 이 플라잉은 그냥 나는 겁니다. 이거는 제가 패치한 거예요. 이건 no 패치는 뭔지 모르겠어요. 네, 얘는 초비죠? 네, 저도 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셀. 이거는 뭐냐면 셀카 모드예요. 이, 이거 원하는 것을 선택하신 다음에 가운데를 누르면 뭐야? 이게 누르면 이렇게 셀카를 찍어요. 셀카를 찍죠? 셀카를 찍고 또 이 sky all, sky fall 이걸 누르시면은 여기에 있어요. 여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돼요. 여기요. 여기. 아, 뭐야. 벌써부터 낙하산을 피면 안 됩니다. 벌써부터 낙하산을 피면 안 되죠? 여기서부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부터 낙하산을 피면 안 돼요. 낙하산을 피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냥 다른 세파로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절대로 못 고치는 이상한 점이 있어요. 이거 있죠? 이 모자는 어떻게 할 수가 없고요. 아니, 이거 F에 들어가서 절대로 못 고치는 한 점은 이 번 있죠? 이 번에 빡빡이. 이 번에 빡빡이, 빡빡이를 선택하시면 이렇게 자연스럽지 못합니다. 이걸 선택하면 자연스럽지 못합니다. 자, 여기 줄이 잘리죠? 잘리고 모자를 벗음, 벗어도 잘립니다. 모자를 벗으신 다음에 모자를 벗은 다음에 시계를 벗으면 수염이 사라진다고 아까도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하면 좀 뭔가 부자연스럽죠? 앞에 부분 그나마 빡빡이 닮았는데 여기서부터 뭔가 잘렸어요. 그래서 전 이거 별로 안 쓸 거예요. 뭔가 잘렸죠? 뭔가 가운데가 잘려가지고 부자연스러워서 차라리 이번에 빡빡이 플러스 수염 이거 이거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걸 하면 부자연스럽지 않고 아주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이렇게 아주 자연스럽죠? 아주 자연스럽게 나오고 잘 됩니다. 그리고 스카이 올까지 설명했고, 이거는 사패치인데 별로 없어요. 사진이 별로 없고요. 별로 없고요. 그리고 이 옆에 있는 이 이건 무기 설정하는 겁니다. 무기 설정하는데 무기는 손에 발로 들리지 않아요. 이런 것들만 잘 들려요. 아, 이번에도 잘 안 들리네. 이런 거는 잘 안 들려요. 근데 제가 딱 하나 장담하는 거는 이, 이 베이스볼 배트 있죠? 이건 야구공이에요. 아니, 야구공이 아니라 야구 배트라서 이건 제가 딱 하나 압니다. 만약에 야구 배트를 갖고 싶었는데 못 갖고 싶었다면 이 클레오를 사용해서 야구 베이스볼 배트를 사용하세요. 그럼 됩니다. 그럼 이제 영상이 조금, 조금, 아, 아, 이제 좀 이따 십 분이 되는데, 네, 저는 이렇게 이 빡빡이가 자연스러워서 더 멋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거를 알 겁니다. 뭘 알 거냐면 지티에이 포 모션, 지티에이 포 모션을 할 거예요. 모션을 적용할 거예요. 잠시만요. 네, 지티에이 포 모션을 패치할 겁니다. 잠시만요. 네, 여기다가 지티에이 산안드레스 지티에이 파이브 패치 모션 딱 치면은 블로그에 들어가서 좀 이렇게 하시다 보면 이 모션 패치가 있어요. 세 번째인데 핸드폰마다 각각 달라요. 이 지티에이 산안드레스 모션 패치, 이거를 딱 들어가시면은 막 모션 패치랑 뭐 이러는 소개글이 있습니다. 네, 차량에서 내리면 굴르고 지티에이 포처럼 사람들을 쏘면 그대로 주저앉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떨어집니다. 제가 이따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시죠. 여기 있는 이 P, 이거 P E D I F T를 다운받아줍니다. 첨부 파일을 다운받아주고요.
네, 제가 몇 번 다운로드 한 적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간 다음에 홈으로 간 다음에 아스트로 파일 관리자에 들어가 줍니다. 아스트로 파일 관리자에 들어가시면 다 이게 아스트로 파일 관리자에 들어가시면 다운로드에 들어가서 제가 아까 했던 첨부 파일 첨부 파일 이거 있죠? 피디아이에프티 이거를 복사해서 안드로이드 데이터 쭉 데이터 보고서 크롬 세겐 지티에이 산안드레스 files files arm 이 arm 있죠? arm arm arm에다 붙여넣기 해줍니다. 똑같은 게 하나 있을 거예요. 왜냐면 이 스컬님이 하나 만들어놔서 그러면 겹쳐쓰기를 해줍니다. 겹쳐서 써주시면은 이 파일이 한 개 안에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 메뉴, 최근에 그 실행했던 메뉴에 다 없애줍니다. 왜냐면 지티에이 산안드레스가 다시 그거를 해야 돼요. 이 파일을 적용하기 때문에. 전기가 없어. 이게 다시 들어가시면 아까는 점프해서 굴렀는데 아까는 씨제이, 아까는 그 플레이 어 스킨이 스컬님이 제작한 피이디로 돼 있었는데 피이디를 다시 겹쳐서 쓰니까 이게 좀 더 현실화? 현실화 되었어요. 근데 그렇게 현실화되진 않았어요. 한번 보세요. 이걸 딱 설정하시고 클레오로 이 플라이님도 제가 적용한 겁니다. 차 패치도요. 그래서 첫 번째 도시에서 가장 높은 빌딩에 올라가서 음, 떨어져 보면 정말 재밌는 일이 일어날 겁니다. 오, 가장 높은 정도는 아니고 그냥 높은 정도의, 네, 가장 높죠. 근데 이 첫 번째 도시에서는 가장 높습니다. 저기 낙하산이 있는데, 저기 낙하산이 있는데, 저거는 제가 안 해야지 좀 자연스러워집니다. 야! 헛! 텄! 텄! 헛! 텄! 텄! 죽지 않아요. 엄청 높은 데서 떨어지면 죽지 않아요. 그래도 꽤 괜찮았죠? 이게 제일 자연스러운 것 같습니다. 이런 데서 떨어지면 굴릴걸요, 아마도? 야! 봐봐, 굴르죠? 근데 이것보다 높은데 이런 데서 떨어지면 헛! 아, 굴르네요, 이런 데서도. 안 굴릴 만한 데를 한번 가봅시다. 이번에 한번 죽어봅시다. 예, 저긴 안 굴릴 것 같네요. 오, 됐다. 여긴 안 굴릅니다. 어, 뭐야? 네, 안 굴릴 것 같죠? 네, 이렇게 재밌었던 G T A 산안드레스 G T A 파이브 패치 G T A 포 모션이었습니다. 이상 달맞조였습니다. 구독하기, 추천 꾹 눌러주세요.